시민으로서 좀 만족스럽습니다. 예.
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풀어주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아예 풀리진 않는 거 그런 거 말고 조금씩 완화되는 거는 옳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는 찬성하고요. 이번에 시행하는 사회적 거리 완화 정책이 시민으로서 좀 만족스럽습니다. 예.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일단 코로나도 제가 볼 때는 일상이 되었기 때문에 위드 코로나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, 일단 접종률도 많이 높아지고 있고, 또 시민들도 일단 코로나에 대해서 많이 이제 주의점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잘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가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코로나로 죽는 것보다 걱정거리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시민들이 더 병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찬성하는 바입니다. 이제 위드 코로나가 시행되면은 이제 시민들이 많이 좀 느슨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확진자가 갑자기 좀 많이 확 늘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걱정이 됩니다.
저는 완화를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완화를 하게 되면은 8명까지 된다고 했는데 코로나 이제 백신을 맞는다고 해서 확진이 안 된다고는 제가 못 들었거든요. 그리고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고 2차를 백신을 맞아도 이제 확진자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풀어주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저는 뭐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거기 상황에 맞게 이제 따라가기 때문에 한번 이제 크게 뭐 단계를 높여서 뭐 끝을 보겠다고 생각하지도 못하고 이게 한두 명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단계별로 지금 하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어르신들이라든지 아니면 면역이 약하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거기에 대한 이제 문제 해결 방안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수습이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게 독감처럼 그대로 그냥 유행이 될 것 같거든요. 이제 그냥 우리 일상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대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뭐 지금까지 계속 거리두기를 함으로써 사람들이 좀 지치고 한 것 같아서 아예 풀리진 않는 거 그런 거 말고 12시까지 하거나 조금씩 완화되는 거는 옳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서 아예 좀 다 같이 뭐 위드 코로나라든지 하자 이런 거는 좀 아직 이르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위드 코로나는 아직 이르다고 생각을 하지만 거리두기의 완화 정책은 좀 괜찮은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안 그래도 지금 거리두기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확진자가 늘어나고 아직 잘 줄어들지 않는 추세인데 지금 위드 코로나를 해버리면 아예 감당이 안 되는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지금은 아직 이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거리두기 정책이 완화가 되면은 사람들이 한 번에 몰려서 확진자가 폭증을 하지 않을까, 그게 가장 걱정되고 있습니다.